뭐라고? 다시 몇 점 나왔다고?
좀 억까를 세게 당해가지고.
못 들었어.
60점 정도? 안전빵 생각하면?
정복자 60점이 남았다. 아, 오케이. 아, 근데 나랑 해도 되는 거야? 한 판 광탈하면 바로 그냥 여러분들 저격 환영!
헤이, 헤이. 예? 예?
<laughs> 60점만 떨구고 갈게, 형은.
네.
아, 제가 지금 헤드셋을 바꿨잖아요. 협찬을 해주셨습니다. 장점이 있어요. 자막으로 좀 띄워드릴게요.
뭐 어때?
이거 하니까 안 오던데 뭐지?
개꿀. 냠.
와, 진짜 많은데 여기. 빨리 와. 내 옆에 사람 내려요.
저 방금은 뒤에가 더 많이 왔던 것 같은데?
So yummy.
위에 이러면은 다 컷이고, 위에는 컷이고.
위에는 클리어하고, 예, 예, 다른데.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또 내린다.
나가, 나가, 나가.
안 되죠?
오케이, 한시야 나이스.
이 자식!
나이스.
내가 킬딸 못하겠어.
잡으신 거 아닌가?
저 제대로 맞았는데 저거.
반반님 쪽 잡으신 것 같아요.
개꿀.
야, 기절.
오신 거 보니까.
나이스. 하나 더 있어 여기.
나 올라간다잉. 빼와.
네.
예.
올라갔다. 저 밑에서 올라갈게요. 저. 두벅이라.
중간에 있을 것 같은데, 이거? 계단 쪽?
중간에 무슨 아, 있다 있다.
냠.
Oh my! Kill 챙기는 거보다 1등 목표?
확인해 섭니다.
이거 우리 목숨 없이 시작이니까. 특공대 가자.
박을 거예요?
박공대.
와, 개오래 걸리네 이거. 와, MG다. 야, MG야, MG, MG.
어?
올라가면 안 되겠다 이거.
형들?
올라오지마.
So yummy.
우혁이 나이스.
어?
이치야 살 수 있냐?
다 가지세.
안 되죠?
나이스. 김우혁 두 마리.
예. 살 수 있. 와, 떨어졌다.
아, 쟨 또 뭐야?
아, 조졌다 이거. 시야 1대1 이기면은 다 잡는 거긴 해.
시안이 죽어 이거.
너가 여기 1대1 이겨야 돼.
위에요? 예.
내시 내시 내시.
아래 있잖아.
개꿀.
나이스! 나 살아.
오!
이러면은 여기 올라와줘.
야미.
다행이다 그래도. 우혁이 잘했다.
시안님한테 저거 죽이기 잘했다.
아, 우혁이 잘했다. 차 온다.
처음.
냠.
나이스. 우리 팀 MG가 두 명이네.
하나 더 있어.
확인했습니다.
후딱 간다.
예요.
So yummy.
으흠.
나이소.
근데 얘네 차 굴르는 거 봤어요? 거의 뭐 이 정도면 킬 줄로 오던데? 킬 굴러가요! 이러면서 오던데? 와, 보급의 사람!
Watch out!
아, 확인했습니다.
뛴다! 잡을게.
네.
안 되죠?
한번 살짝 그 팔각정 쪽으로 각 돌릴 이거 없나?
Marked a location.
거기 있는데 오른쪽에.
확인했습니다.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갔어 글로.
연막 안에 그대로 있어요.
개꿀맛.
나이스.
나이스.
내 쪽으로 하나 방다잉. 바로 바로 백업 해주고.
예. 확인했습니다.
너 일로 내리지 말고 여기 각 벌려.
Watch out!
정확하게 위치 여기 있다.
저 폭가면 맛있는데?
Watch out!
3명 이상. 야, 너, 아, 조심해.
뭐야?
돌았다 시안이 쪽으로.
풀인데요?
봐줄 테니까.
확인했습니다.
아, 미안하다.
아이고. 어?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나 세동기 있어.
냠.
둘 기절.
어떻게 할 건데?
So yummy.
나이스!
어떻게 할 건데?
나 10발밖에 없는데?
끝, 끝, 끝.
시야, 나 10발밖에 없다. 말했다.
어우,
아, 총 개오반데?
아이고.
아,
하다. 이 친구들 벌써.
형이 1등 한번 해볼게.
응?
친구들 훨씬 많이 나온다.
아, 5탄이 부족해. 아, 씨.
오른쪽 가게도 있다. 까비.
까비.
안 되죠?
뭐야?
미친 바보다.
처음에 속력이 안 붙는 게 좀 많이 불편하더라고요. 아우.
아, 아쉽구려, 아쉽구려. 정면에.
정면 내린다.
오른쪽부터, 오른쪽부터.
보급에.
이것부터, 이것부터. 바로 앞에. 잡아, 시아야. 시아야? 천천히 쏴, 천천히.
어!
깨꿀.
뒤에.
시야, 내가 잠다 그냥.
네. 저 피 한번 빡게요.
냠.
오른쪽에 하나 더.
조심하세요.
담벼락.
조심하세요.
So yummy.
여기, 한시야, 한시야, 한시야.
갑니다, 갑니다요.
성당에 사람?
빨리 와!
갑니다요.
성당에 사람 살린다. 개 많이 박아놨어요.
안 되죠?
아, 아!
지금 죽어.
<clears throat> 미안하다. 뒤에 둘 더 있다. 여기.
확인했습니다.
하나는 컷 됐고 하나 있어.
저기 뒤에서도 하나 나온다.
내가 못 들어오게 잠가줄 테니까.
여기 시아님 저기 봐봐요. 3명. 와치에 3명. 저 와치에 3명.
일단 들어갈게요, 천천히. 연막 까놨다.
깨꿀.
하나 기절. 제세동기 있다.
확인했습니다.
냠. So yummy. 안 되죠?
나이스.
한 스쿼드. 내가 일단 돌아다니면서 봐줄게. 야, 로봇 있다. 와! 얘들아, 건물 들어가, 건물!
또 뭐 머리 한 대.
헤드 한 대 더. 헤드 세 대 컷.
나이스.
로봇 치지 마, 로봇 치지 마. 로봇 탈 거야.
집 쪽에 있어요.
뚜루루, 뚜루루.
담벼락.
기자는 기절. 제세동기. 빌리 기절이에요.
담벼락 쪽에 하나 더 있어서 살릴 거예요. 집 하나 들어갔다.
얼른 와. 둘 여기 끝이야.
나 제세동기 없는데.
빨리 와, 빨리 빨리 빨리.
제세동기 쓰겠다.
잡고 있어, 잡고 있어, 잡고 있어. 아! 재생기 쓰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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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라이.
나이스.
킬 줄게, 킬 줄게. 아, 왜 회복했어? 그렇지. 잉, 일로와, 잉. 밟히고. 한 대 맞췄어. Nice. 12kill 개수 많이 했네. 아, 한시야 점수 떨구기 실패.
일단은 점수가 일단 200등이긴 하거든요.
200등이라고?
200등이면은 좀 불안한데.
200등이면 멈춰도 돼. 한 450등으로 마무리 될 거야.
한친데요 아직.
불안하면 딱 한 판만 더 해. 물론 나 빼고. <laughs>